네, 오늘 같이 배워볼 내용은 바람과 구름 베이스 치는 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전에 그 바람과 구름 치는 법에 대해서 동영상을 올렸는데 그 파일, 파일 용량이 좀 크고 어, 녹음되는 게 좀 잘못됐고 그리고 이게 너무 길어서 어, 좀 짧게 줄여서 제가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람과 구름 어, B 마이너 키죠. B 마이너 키고 어, 한번 중간에 에, 뒷부분에 보면 이제 그 조가 바뀌는 부분이 한번 나와요. 장조로 한번 바뀌었다가 다시 이제 B 마이너 키로 돌아오는데, 처음에 아, 기타 솔로 들어가죠. 기타 솔로를 어, 그 베이스로도 사실은 이제 칠 수 있는데 그건 이제 제가 생략하고, 아, 바람과 구름 기타 솔로가 네 마디 들어가고 그 다음 네 마디일 때 베이스가 근음을 연주해 줍니다. B 나 다 다 이렇게 내려가죠. 자, 제가 베이스 커버 올린 영상에서는 제가 사 번 줄을 가지고 했어요. 어떻게 했냐면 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예, 이렇게 쳤죠. 자, 이게 이제 그냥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치면 좀 단조로우니까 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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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이렇게 했죠. 예. 그리고 슬라이딩 할 때는 항상 보기 슬라이딩 하기 전에 가고자 하는 위치를 먼저 눈으로 보, 봐야 된다고 그랬어요. 가면서 보면 늦습니다. 딱 한 다음에 가는 데를 보고 예, 정확하게 이렇게 딱 올리셔야 돼요. 그리고 예, 이렇게 여기 한 옥타브지만 사실 요 다음 줄도 여기도 한 옥타브죠. 이렇게 올리셔도 돼요. 그 다음에 예, 이렇게 슬라이딩 하면서 전주가 되는데, 자, B, D, A 여기 왔다 갔다 할 때 슬라이딩으로 따, 다, 따, 따, 따. 예, 요거 슬라이딩 하는 부분 연습해 주세요. 그리고 예, 요 리듬도 어, 요 뭐 연습하셔가지고 자유롭게 치실 수 있게. 자, 요렇게 이제 반복이 되고, 아, 그 다음에 모든 슬픔을 걷어가다 오 할 때 D를 좀 여기서 다르게 쳐줘요. 예, 요거.
Hammering 두 번 하죠. 요, 사실 여기서 이렇게 치셔도 돼요. 여기가 지금 좀 어려우신 분은 이렇게 치셔도 됩니다. 원곡에서는 이렇게 쳐줬어요. 예, 요, 요 부분 요거 따로 연습하셔가지고 어, 중간에 이렇게 원활하게 들어가게끔. 그 다음에 뭐 특이한 건 없습니다. 그대로 코드 다, 따라서 그 기본 리듬 요거 기본 리듬 요, 요 리듬대로 그냥 코드를 쳐주시면 돼요. 그 베이스를. 음. 그 다음에 일 절하고 이 절 똑같이 치죠. 네, 이 절 똑같이 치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절 끝나는 부분 여기선 좀, 예, 코러스 가기 전에 한번 이렇게 간 다음에 코러스 요거죠. 요건데, 자, 코러스 부분은 처음에 이제 그 배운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 십육 비트로 이렇게 빠른 곡을 치시기가 어려우니까 기본 리듬을 어떻게 하시냐면 요거 음, 딴다 요 리듬으로 먼저 쳐주세요. 그리고 이게 익숙하게 되면 십육 비트를 넣어주시면 돼. 예, 요게 십육 비트를 중간중간에 넣어주시면 요 코러스 부분을 연, 연주를 하실 수가 있어요. 꼭 원곡자가 친 대로 그 치시면 좋지만 요렇게만 하셔도 사실은 아, 곡이 뭐 원곡하고 그렇게 많이 바뀌진 않습니다. 자, 요 리듬, 요 리듬, 예, 익히셔야 돼요. 예, 요렇게만 치셔도 사실 뭐 후렴은 괜찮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 후렴이 두 번이 반복이 되죠. 반복이 되고, 어, 멀리 머나먼 저곳에, 어, 그러니까 후렴이 B 마이너 두 마디, A 두 마디, B 마이너 두 마디, A 두 마디, 그 다음에 B 마이너 두 마디, A 두 마디. 그러니까 B 마이너 A가 두 번씩 해서 어, 이게 반복이 되고 세 번이 반복이 되고, 그 다음에 멀리 G, B 마이너 F 샵을 해가지고 삼 절이 넘어가죠. 멀리 G 이렇게 되죠. 하면서 삼 절이 됩니다. 이 부분이 이제 그 코드만 이렇게 바뀔 뿐이지 어차피 리듬 예, 이렇게 치셔도 돼요. 여기도 쉽게. 그 다음에 이제 연습이 잘 되시면 원곡대로 치시면 좋, 어, 좋죠. 그 다음에 이제 삼 절이 들어가고, 아, 삼 절 끝나면서 이제 조가 바뀌면서 넘어갑니다. 예, 조가 바뀌어서 넘어가는 부분은 이제 어, G, C, G, D, G, C, G, D, G, C, G, D 이렇게 이제 이렇게 세 번이 반복이 돼요. 자, 이 부분은 리듬이 좀 틀려지기 때문에 어, 좀 그 어렵게 생각이 될 수가 있는데, 이 리듬도 이제 제가 간단하게 좀 해보면, 자, 예, 요 리듬을 익히시면 돼요. 천천히 쳤어요, 제가. 네, 여기서는 사실 hammering을 이렇게 치셔도 되고, 이렇게 치셔도 되고, 이렇게 치셔도 되고 괜찮습니다. 예, 다 어울립니다. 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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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예, 요 리듬이 익숙하게 되게끔 연습. 원래는 이제 hammering이 없으면 따다다다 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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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의 코드 진행인데, 여기서 이제 hammering을 조금씩 조금씩 넣어줬어요.
예, 이렇게 반복이 됐죠. 요 리듬 조금 바뀌었지만 그래도 뭐 이렇게 어렵게 어려운 부분은 아니니까요. 충분히 연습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에, 원래 그 조로 바뀌어 가지고 B 마이너로 해서 이제 후렴 코러스 부분이 또 나가죠. 코러스 부분이 나가는데 여기도 아까 이렇게 그냥 쳐주시면 돼요. 그래 익숙해 주시면 예, 이렇게 중간에 좀 십육 비트를 조금씩만 넣어주시면 되죠. 자, 넣어주시는 방법은 첫 박자는 단다 그냥 두 번 쳐주세요. 쳐주시고 두 번째 박자 때 십육 비트를 주로 넣어주시면 돼요. 네, 요거 요 리듬, 어, 후렴 코러스 부분, 예, 이렇게 쳐주시면 됩니다. 네, 그리고 이제, 어, 마지막 끝나는 부분 한번 반복하고 끝나죠. 끝날 때, 어, 어, 지금, 어, 어디죠? 어, 우리 함께 달린다. 오 바람과 구름, 오 바람과 구름. 이게 오 A B 마이너 A B 마이너 이렇게 반복이 돼요. 세 번이 반복이 되고 그 다음에 끝날 때 E로 갔다가 G로 갔다가 B로 해서 끝나죠. 예, 그거는 뭐 이렇게 그 앞에 했던 거랑 그 거의 비슷하게 치시면 되니까 요거는 따로 강의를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에, 알려드렸는데 연습 잘해서 훌륭한 연주 하시고 좀 궁금하거나 잘 안 되는 거 있으면 물어보면 제가, 어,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